오늘 본문을 보면 참 그 히스기야 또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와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고 싶어 하느냐라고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기억하는 좋은 선생님, 뭐 좋은 스승, 부모님에 대해서 좋은 추억을 떠올린다면 뭐 여러 가지 뭐 혼이 났던 것도 기억이 나고 뭐 다양한 것들도 기억이 나겠지만 아무래도 아, 저분이 나를 진짜 인격적으로 나를 대하시는구나, 아, 나를 정말 인격적으로 사랑하고 계시구나 라고 하는 이 스승을 만났을 때, 또 아니면 부모님에게 그렇게 자신들이 그렇게 헌신을 하고 또 먹을 걸 먹지 못하고 입을 걸 입지 못하며 자신을 사랑하셨던 그런 이 정말 깊은 사랑, 그런 인격적인 사랑을 경험했을 때 그 추억과 그 기억들이 굉장히 오래 남고 그 가슴에 새겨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역시 우리를 그냥 어떤 뭐 감정의 기준이나 이런 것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인격적인 인격자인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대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모든 것이 귀하고 모든 것이 좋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이유는 우리를 그냥 만들어 놓은 장난감, 뭐 어떤 생명체 없는 그런 존재로 여기셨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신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형상답게 인격적으로 또 관계를 맺으시고 함께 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 우리 인간을 또 우리를 좋아하시는 것, 또 즐거이 교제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이죠. 왜냐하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뭐 어떻게 신이라고 하는 존재랑 어떤 관계를 맺는 수단이 기도인데, 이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 뭐 그냥 뭐 어떤 주문이나 뭐 다른 종교의 어떤 그런 게 아니죠. 우리 개신교, 우리 기독교 뭐 주기도문도 그렇지만 뭔가 마치 뭐 다른 종교에 있는 것처럼 뭐 염불을 외운다든가 어떤 무슨 이 종교적인 의식적으로 마치 인격적인 하나님 앞에 어떤 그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문을 외우는 것처럼 하는 것이 많은데, 우리 기독교는 또 우리 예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귀한 기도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사실 기도하는 것들이 어떤 미사오구나 뭐 어떤 그런 훌륭한 기도라고 하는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진솔하고 인격적인 기도를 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인격적인 기도라는 것이 어떨까요? 하나님을 인격체로 여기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데 어떤 그런 틀에 박혀 있는 것이나 어떤 이 짜여져 있던 그런 대본을 읽는 것처럼 하나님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내 마음과 내 뜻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이 관계 가운데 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속상했고요, 또 오늘 하루가 이렇습니다라고 하는 이 진솔한 기도가 우리 가운데 더 풍성해지시기를, 또 하나님과 그런 관계를 맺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과 인격적인 대화를 하는데 그 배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그렇죠? 어제 말씀 보니까 히스기야는 하나님과 정직하게 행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길을 걸어갔고, 또 심지어 우상과 또 아세라상을 찍어서 불태워 버릴 정도로 그런 하나님 앞에 결단력 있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섰던 왕입니다. 게다가 이 주변에 어떤 그런 인간적인 관계로 관계를 맺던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철저하게 그 어려운 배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쫓아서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길을 가고자 했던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은 아무래도 신앙적인 모습이고 현실은 어떨까요? 현실은 말씀드린 대로 어제도 그 얘기를 드렸지만 동쪽에는 앗수르로 가는 거대 이 나라가, 또 남쪽에는 이 애굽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이 에워싸서 실제로 북유다가 멸망을 받았고 이 남유다도 이어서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세계의 여러 열강들이 이 남유다를 끼워놓고 가만히 두지 않으려고 집어삼키려고 그런 위기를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어려움 속에도 불구하고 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정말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지 딱 8년 이후에 유다에게, 이 남유다에게 전쟁 선포를 합니다. 자그마치 어마어마한 18만 명이나 넘는 이 군대를 이끌고 이 남유다를 집어삼키려고 오게 되죠. 이 선전포고인 편지를 받아놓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갑니다. 이 선전포고의 편지를 두고 이렇게 기도하죠. 우리 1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본문을 읽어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사자의 그 앗수르의 위협 편지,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위협 편지를 받아놓고 하나님 성전에, 여호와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습니다. 그냥 사실은 그 편지를 받고 위협 편지를 본다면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기도할 수 있는데, 마치 지금 하나님이 앞에 있는 것처럼 여기고 그 하나님 앞에 편지를 이렇게 펼쳐놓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 편지 내용을 모르실까요? 하나님께서 그 편지의 내용과 이 위기상을 모르실까요? 사실 그냥 기도하면 되는데 히스기야는 하나님과 마치 독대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만나서 하나님 이것 좀 보세요, 아니 이런 위협을 받고 있어요 라고 하는 것처럼 그 편지를 여호와의 성전 앞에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갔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런 모습이 히스기야한테 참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참 이 귀한 하나님과의 관계 맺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일러 바치는 거죠. 하나님, 저 앗수르가 저렇지 않습니까? 아니, 저 앗수르가 저렇게 위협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믿는 하나님의 민족을 이렇게 위협하고 있는데 하나님 가만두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막 일러 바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합니다. 16절인데요. 우리 16절 말씀 읽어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이렇게 합니다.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아니, 하나님이 눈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이 귀가 없으십니까? 근데 하나님이 마치 귀가 있고 내 앞에 보고 계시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이 있다 하고 신앙이 있다고 하지만 이처럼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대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이렇게 인격적으로 우리 삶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신앙생활 할 때 임재라고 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임재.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우리 생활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시고, 그래서 임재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쓰고, 저도 예배 때마다 또 이 아침 기도에 하나님 임재하시기를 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임재라는 게 추상적인 것인가요? 사실 신앙적인 단어들이 추상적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임재라는 건 실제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옆에 계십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것은 굉장히 실제적인 것이거든요. 이 돌아온 금요기도회 때도 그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그 약속을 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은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추상적으로 그냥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고 뭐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구나, 어떤 그런 함께라고 하는 게 추상적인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동반자의 걸음을 걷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사모한다면 정말 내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내 옆에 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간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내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바로 내 옆에 계시는데 얼마나 든든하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삶이 바로 그렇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간구한다면 하나님이 마치 내 옆에 계시는 것처럼 정말 그렇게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요, 그의 기도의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 눈을 떠세요. 눈을 뜨시고 좀 봐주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귀를 기울여 주고 좀 들어주세요. 아니 어떻게 저 앗수르라는 거대 민족이 우리 이 남유다 이렇게 우리 민족을 이렇게 어렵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정말 편지를 펴놓고 하나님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 분이 이렇게 내버려 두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히스기야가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고 또 일러 바치고 또 귀를 기울여 달라고 좀 눈을 떠달라고 이렇게 하는 이 울부짖는 기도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 역시 인격적으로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우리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20절 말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지금 히스기야가 했던 기도 내용, 하나님 들어주세요, 봐주세요 라고 했던 걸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왕 산헤립 때문에 내가 내게 기도하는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내가 들었다라는 거죠. 들었다. 히스기야가 들어주세요, 봐주세요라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진짜 들었다라고 응답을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들으셨으니 어떻게 하실까요? 응답하셨으니 역사하셔야죠. 그 역사는 어땠을까요? 우리 35절 말씀입니다. 35절 말씀 시작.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할렐루야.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 가운데 원수가 있다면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격적으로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임재 속에 정말 그 모든 원수들이 이렇게 송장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분노할 수 있죠. 왜요? 그냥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는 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민족, 하나님의 성도를 괴롭게 하는 저 악한 마귀를 하나님은 가만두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게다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우리를 보고 계시기에 그 인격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문득 오늘 저도 아침에 이제 씻고 나오면서 하나님 앞에 그런 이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를 괴롭히는 원수들을 하나님 가만두시지 마시고 하나님 속히 드러내 주시고 밝혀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것 같아요.
참으로 어려운 이 시기를 보내고 또 어려운 현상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이 있다면, 하나님 뜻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대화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사정을 아시죠? 우리 환경을 아시고 우리 배경을 아시죠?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좀 봐주세요. 하나님 좀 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이 간절한 이 친밀한 기도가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내는 놀라운 기도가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기도에 힘쓰시는 우리 사랑하는 아침 기도에 모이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맥체인 성경 기표 우리 신약에 있는 말씀 가운데 히브리서 1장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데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즉 우리를 구원하시는 장면이신데요. 우리 1절부터 4절까지는 그 하나님의 위대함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위대함. 우리 2절 말씀 볼까요? 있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셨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 우리 하나님. 자, 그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우리 예수님의 어떤 광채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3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예수님이에요. 이 예수님 어떤 분이에요? 4절 말씀입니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우리 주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에게 어떻게 대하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도 이렇게 대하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과의 관계, 이 아들됨의 관계가 바로 우리들 가운데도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 놀라우신 하나님, 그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주님의 말씀, 그 능력으로 그 말씀 하나로 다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놀라운 이 앗수르의 위대한 군사력을 단 한 밤에 히스기야가 뭘 어떻게 뭘 했습니까? 뭐 전쟁을 했습니까? 뭐 군사를 동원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것 없이 그냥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그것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진짜 말 그대로 그것밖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그것밖에라고 여겨지는 그 기도의 한 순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 삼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빠 아버지에게 기도할 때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가지는 그런 기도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 되어주시니 우리의 길을 기울여 주시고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그 발걸음을 맞춰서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랑으로 승리하십시오. 그 사랑으로 위로받으시고 그 사랑으로 확신 가운데 이 모든 상황들을 이기시는 우리 귀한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